다 이 부대네. Sniper가 없어, 의외로. 일본 서버인데 의외로 sniper가 없어요. 베타 때 그렇게 sniper가 많았는데 다 없어졌어. 아, 이 맵이다, 야. 와우. 으이씨, 왜 일로 쏴. 아, frame drop 진짜 미치겠네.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이렇게 하고 올라갑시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시야가 좋은데? 옵션 타협을 해야 하나? 이게 최하업이 아니구나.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뭐 끕시다. <laughs> 다 low야. 이걸 거야 나? 다이렉트 11일 거야 나? 그런 거야? 나 눈물 나는데? 이거 껐다 켜야 돼 그러면 게임을. 참고로 제 컴퓨터 사양은 660 Ti에 3570이에요. 야,
An anti-vehicle kit is available near your location.
시체가 있어. 에이씨, frame drop 미치겠네. 옛날 노트북으로 게임하는 것 같네. 씨. 야, 이거 서러워서 컴퓨터 하겠어? 게임 하겠어? 아이씨, 떨어졌어.
We are losing objective Edward.
이 서러워서 저격 예쁘게 하네. 야, 이 여기 어떻게 저격이? 아, 근데 여기는 뭐 할 게 없네. 야이씨. 아, 꼬인 기분이에요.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뭐야? 저 있죠? 가스. 오케이! Double kill. Double kill인가? 아까 더블 멋있게 떴는데? 야, 독 데미지 잘 들어갔다. 오, 또 들어갔어, 독 데미지. 개꿀.
We have taken objective Freddy.
너도 죽는다. 안녕 친구? 너 벗어도 돼. 내 뒤에 뭐가 터져. 오, 우리 분대장 명령 줬어요. 똑똑해. 딱 100점 챙기고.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뭐야, 여기 있어. 바로 여기 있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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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러지. 방금 맥크리급 반응이어서. 아, 맥크리를 많이 하면 이게 좋네. 끌어치기를 확 하고 가네, 에임이. 원래 이렇게 못 갔어, 내 실력이. 어제, 아, 아군이군요. 어? 아우, 뭐야, 아니네. 에이, 좋은데? 아이, 씨. 아까 그 뭐냐, 그 줬죠? 보급형. 오케이. 시체 150이니까 바로 250이니까 150 맞추고 거리 조정하고 스코프. 그리고 여기서는 머리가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We are losing objective Edward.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이씨, 내 가스 내가 맞았어. 지금 밑에 있어요. 피가 안 차. 쳤다. 좋아, 깊숙이 들어가서. 어? 탄약 먹었네? 벌써 되겠지? 좋았어. 어, 뭐야? 8쪽 맞췄는데? 8쪽 맞췄는데 왜 안 맞았을까?
Lost objective Edward.
아, 미치겠어. 이 프레임들아. 다이렉트 꺼야 하나봐.
MG, seid vorsichtig!
좋았어! 어, 뭐야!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칼로 몰빵 안 됐어. 안 됐어. 나 이제 첫 죽음이네, 이제 보니까. 오, 좋은데?
An enemy airship is en route.
시작이 좋은데? 아, skip 눌러야 돼요. 아, 귀찮게. 이런 걸 눌러야 돼? 야, 나 뭐 무기 좀 살까? 이제 곧 렙업 하네? 그럼 좀 아낍시다. 포인트 좀 아끼고 melee를 좀 큰 데미지짜리를 써야겠어. 얘는 뭐야? 아, 이거 이제 업하면은 dagger 준다고?
We have lost objective Duff.
더프를 뺏겼어요. 그러면은 분대장 말을 빌렸는데 누가 분대장이냐? 얘가 분대장이네. 야, 너 말한테 죽는다. 잘가. 프레디로 갑시다.
An enemy airship has arrived.
오, 야, 베이모스 떴어요. 비행기. 우리 거 아니야. 저 거다. 망했다. 안 보여. 이런, 아, 차구나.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저기 점령지 있읍시다. 저건 나밖에 없는데? 뭐지? 아닌가? 반 가봐야 하나? 나밖에 없네? 점령지에? 저밖에 없어요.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프레디에. 우리 분대 부활했고. 자, 발소리 들려.
We have taken objective Freddy.
아, 써보자. 아무도 없어. 나 혼자야. 자, 저기 어디냐? 더프야? 더프로 갑시다. 누워요. 왜냐면 저기 누워 있는 것 같아요. 아이씨, lag 미치겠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플레이, 기어다니기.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이러고 minimap을 상시 주시해야 돼. 갑자기 어딘가 나와. 저기 있네. 포 쏘고 있네.
Vorsicht, ein Soldat!
에이씨. 지금 누가 나한테 폭격했어요. 여기 있네. 얘가 폭격했네.
Feindlicher Bomber! Da oben! Flugzeug in Sichtweite!
제 제공권 지금 많이 밀리고 있어. 지금 상대 비행기 4개 놨던 것 같은데?
Luftschiff gesichtet!
이거 어떻게 하냐? 뭘 어떻게 해. 망한 거지. 비행기 거꾸러져 있어. 저거 아군 건가 보다.
Bomber gesichtet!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미친! 야, 이씨. 비행기. 자, 150 조정하고. 아, 나 저거 타보고 싶다.
Seht ihr das? Luftschiff!
저 큰 거 타보고 싶다. 어이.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Da, feindlicher Bomber!
아씨, 프레디 어떻게 하냐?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애플? 애플은 저기 있네.
We have lost objective Freddy.
애플 거리가 몇이냐? 400! 미쳤네요? 400이야. 야, 저기 저격해볼까? 우와! 더 가야 돼. 맞니? 안 맞네.
Feindliches Luftschiff!
더 올려야 하나? 아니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Das ist einer ihrer Soldaten!
야, 이씨. 스코프가 너무 낮아, 배율이. 이거 어떻게 해. 한번 봐보자. 아, 저기네. 오케이. 위치 파악.
Soldat gesichtet!
좋아. 움직이는 적을 맞춰보겠다. 맞췄다. 오, 진짜 맞췄어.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Soldat da drüben!
맞춰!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맞췄어. 아, 헤드샷이었는데. 아, 진짜 서럽다. 아, 헤드샷이었는데 약간 더 올릴걸. 아이씨, 당했어요. 프레디로 갑시다. 지금 프레디 없을 것 같아. 있어. 프레디 있어. 지금 프레디 있거든요. 천천히 가야 돼. 프레디 있어 지금. 지금 점령지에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하얀색 미니맵 보면은 선 있잖아요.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안에 탱크 있어. 저기 있다. 아, 탱크 아니네. 장갑차네. 아까 여기 야포 있었는데 야포로 가자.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어, 대공포다. 일단은 제공권 좀 찾아야 돼.
Feindliches Luftschiff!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안 보여. 야, 비켜. 어, 저 맞네? 베이모스? 맞는 줄 몰랐어.
Luft!
아씨, 장갑차가 맞다. 오케이, 베이모스 맞으면 베이모스 해야지. 열심히 싸우고 있네. 브라더, 여기가 제일 치열하네요. 애플에서 브라더로 가는 게 맞는데, 나 레버 했니? 안 했네. 에이, 야, 배율 올리자. 아이씨, 4배율까지였나? 지금 최대네. 미치겠네. 이게 최대였어? 최선이었어 이게? 하... 에드워드 지금 점령당하기 직전이고. 어, 얘 추락한다. 봅시다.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Sanitäter gesichtet!
우와, 우와.
Hier ist die Granate! Granate ist raus, aufpassen!
일부러 가스 켰어요. 오지 말라고. 가스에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이제 저기 있는 거. 어? 위에 있다. 에이씨, 또 왔어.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이거 오른쪽 있어. lag 때문에 끌어치기가 안 돼. 미치겠어. 중간에 탁 한 번 멈춰. 와, 저 풍선 신기하다 이거. 트레일러에서 저게 제일 궁금했어. 저게 뭘까? 이제 보니까 뭐 상어 닮았네. 고래랑. 범고래.
Ein feindlicher Tank!
탱크야? 씨, 탱크였어? 장갑차.
오, 얘 저격전 좋은데? 이제 거리 나와요. 이제 보니까. 왜 그때는 안 떴었지? 지금 뜬다잉. 뭐 안 했었나봐 내가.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이제 거리 떠. 왜 안 떴었지? 그때는? 안 뜨는 데도 있나? 저건 뭐야? 차구나. 차네요. 120, 150. 아이씨, 괜히 찍었어.
Ich habe Sichtkontakt zu einem feindlichen Soldaten.
정찰병이 한 소리다잉. 아, 좀 더 빨리 쏠걸.
Vorsicht! Das ist einer ihrer Soldaten!
아이, 나. 저긴 거리를 대충 보고 쏘니.
Feindlicher Soldat! Da!
움직이지 마.
Busch! Da drüben!
움직이지 말라고.
Feindlicher Soldat gesichtet!
아, 뭐야? 왜 헤드가 아니야?
Feindsoldat in Sicht!
더 위로 쏴야 하나? 아이씨.
Der Soldat dort, das ist ein Jerry!
가만히 있어. 그래, 그렇게. 아, 좀 더 위로 쏴야 하네. 어? 왜 안 맞았지? 제가 일부러 발이 노렸거든요, 방금은.
Seht ihr? Das ist einer ihrer Soldaten!
야, 내가 다 찍어주네. 이렇게. 아, 저 나무 진짜. Headshot. 연속 headshot. 360이었네요, 이제 보니까. 와, 거리가 300이었어? 아나. 갑자기 오른쪽 보네. 아이씨, 망했다.
We have lost objective Freddy.
아이씨, 한 마리 있어. 개미 있어, 개미. 아, 탱크 있어, 이씨. 아, 나, 씨, 탱크 있네. 아, 뭐야, 왜 점프해? 이거 판장 개선 좀 해줘야 돼. 너무 불편해. 백날 싸봐라, 이게 부서지나. 부서지나? 야이씨, 안돼. 늘어났어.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아이씨, 저 라이트 탱크를 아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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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라와 올라와. 내 오른쪽에 다 뛰어다니고 있어 지금. 오 미친. 올라와. 아, 옆을 못 보네. <laughs> 누워있어서 움직이는 게 느려요. 에임이. 오케이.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에드워드. 알았어. 나 레벨 멀었니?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멀었네. 아, 빨리 하고 싶다. 레벨. 포인트는 300이나 있네. 그럼 뭐 하나 살까요? 어디 뭐 살 거 있냐 한번 봐보자. 전 철가타 안 써요. 안 쓸 거야. 별로 쓰고 싶지가 않아. 아, 왜? 이상하다. 루갈인가 이게? 아닌데? 이게 매그넘인가? 스코프는 써야 하고, 이거 대신 가스를 쓰자. 난 가스가 좋다. 이건 뭐야? 철조망이야? 치킨. 밟아봐. 꽉. 으아! 서위타이네요. 널 서야겠다. 널 써야지. 좋아, 갑시다. 아이씨, 여기 또 위험한데. 프레디 지금 점령 중이고, 애플 좀 점령했으면 좋겠고. 애플을 본진에서 저기 갑시다. 여긴 참호네요, 다. 자, V키 누르고 150 정도로 하고. 야씨, 정리 다 했어? 난 뭔가 큰 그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끝냈구나. 저기 있나 본데? 자, 다시 75로 바꾸고. 얘 팀킬도 될걸요? 가스가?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Aufpassen! Feindlicher Soldat!
우와, 뭐야? 아, 나 V키 아니야 B키를 누르고 있었구나. 이런 씨. 야, 그래도 뭔데? 아, 뭐야, 헤드 아니야. 짜증나 죽겠네. 더 올려야 돼?
We have lost objective Duff.
Bosch, da drüben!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아씨, 스팟 점수 막았겠네. 물론 내가 정찰병이긴 한데. 아, 뭐야,
Vorsicht, ein Soldat!
헤드가 안 맞아요. 왜 파디를 맞냐. 짱나 죽겠네. 아이고, 이거는 제압 점수. 제압 점수 아닌가? 방금? 와, 서럽네. 이 진짜 서러워. 이러면 이게 400m, 500m 저격은 이렇게 배율이 낮으니까 문제예요. 4배율로 어떻게 저격해? 이씨. 에이, 서럽네. 저기 있네. 왜 스팟이 안 찍히냐? 저기 있다.
Soldat, da drüben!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오케이, 거리 확인. 훨씬 멀어요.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몇이야 저기? 400 맞네. 찍어줄게. 잡아. 그래. 와, 오늘 제대로 정찰병 역할을 하네. 점수도 많이 벌었네.
We control all objectives.
몇 점이냐? 5700. 에이씨.
We are winning.
Winning. 저기 있네. 저 몇 미터야? 500! 갑시다. 500. 500이면 아이씨, 야, 왜 이렇게 많냐 얘들? 아, 스팟 찍어줘야겠다. 다 찍어줘야 돼 이거. 됐어.
We have lost objective Freddy.
아, 이게 말이 돼 배율이? <laughs> 근데 이거 헤드샷 성공하면 600점 받아요.
Da ist einer ihrer Soldaten!
그러니까 하는 게 좋아. 성공하면 꿀이야. 끝났네. 빰빰빠밤. 야, 깔끔하게 1000대 750 이겼습니다. 다이렉트 12가 오히려 사양이 높나요? 난 프레임이 오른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럼 다이렉트 12로 해야겠다. 내 거는 없어. 그러지. 5번의 방어를 했습니다. 뭐야. 5편. 평가 레벨을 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팀이 데스가 좀 아니네. 높네. 높긴 높구나. 이분들이 고생했어. 예, 서로 고생했네. 점령전을 많이 했군요. 킬이 한 뭐 데스수가 엄청 낮거나 뭐 이러면은 킬이 높고, 그러면 점령보단 킬을 위주였다는 뜻인데.